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아, 좀 인사를 독특하게 한번 드렸어요. 이 시간은 좀 맛있는 꼬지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재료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재료 그 크기는 이 햄에 맞출게요. 너무 두툼해도 어, 먹을 때 좀 그래서 얇게 어, 햄 두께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. 자, 이렇게 일 센티미터씩 잘랐으면요, 이제 여기서 네 쪽을 낼 거예요. 그러면 요 가운데를 이렇게 나누고 여기서 반반 나눠주면 편리하고 규격이 똑같이 잘라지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또 반 나누고 여기서 또 반. 이 맛살도 기럭지를 맞추려니까 햄을 좀 이용할게요. 이거 조금 남네요. 이거는 뭐 그냥 계란 나중에 붙였을 때 쪽쪽 떼서 막전 붙여도 좋으니까요. 이렇게 할게요. 맛살은 하나씩 하면 너무 도톰하니까 이것도 반 이렇게 쪼갤게요. 자, 이 다음에 단무지. <clears throat> 이것도 규격을 같게 하기 위해서요. 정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요거는 삼 등분씩 해야겠네요. 자, 쪽파도 요 규격으로 잘라주세요. 자, 새송이 버섯. 이것도 반을 나누고 가운데 나눠서, 이거는 데치다 보면 약간 줄어요. 이게 넓게 해도 괜찮아. 반 나눠서 이렇게.
자, 이제 고추를 좀 넣으려고 해요. 어, 매운 거를 싫어하신 분들은 이제 풋고추를 사용해도 좋고, 그런데 청양고추가 지금은 겨울이라 맵지가 않아요. 그래서 특성상, 음, 느끼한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좀 이게 청양고추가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사항이니까, 어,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죠. 자, 사이즈가 이게 거의 맞네요. 그래서 요 끝에만 조금 날려가지고 반 갈라서, 어, 물에다가 담궈서 씨를 빼주세요. 깨끗하게. 씨는 이렇게 손으로 좀 떼서 물에 담그면 다 빠지고 좋아요. 자, 햄은 뜨거운 물에 한번 좀 살짝 데쳐줄게요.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, 한 일 분 정도만 담궈놨다가 바구니에 받쳐주세요. 자, 새송이를 살짝 데쳐줄 건데요. 여기에다가 꽃소금 한 반 스푼만 좀 넣어서 데쳐주세요. 그러면 밑간이 돼서 더 맛이 훨씬 낫습니다. 이거는 오래 할 거 없어요. 넣었다 싶으면 한 삼십 초 정도 만에 다 건져주세요. 이렇게 물 쪽 빠지게. 자, 꼬지 할 때는 이렇게 대나무로 깎은 아주 가는 이쑤시개가 있어요. 요게, 어, 이런 햄 같은 걸 할지 맛살 꽂을 때 터지지 않고 좋아요. 그러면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먼저 맛살, 골파, 햄, 고추. 고추는 한 번만 하지 말고 한 두 번 떠서 해주세요. 이렇게 새송이 버섯, 단무지. 색상 예쁘지요? 자, 꼬지를 다 꽂았으니 이제, 어, 양념할 거를 하겠습니다. 먼저 계란 네 개를 깨주세요.
좀 계란 알끈은 좀 건져버리세요. 꽃소금 한 반 티스푼만, 후추 반. 자, 옷을 입히는데 튀김가루로 입혀주세요. 요게 좀 더 바삭거리고 좋더라고요. 일단 한 세 수저 정도 내놓고 옷을 입혀보고 부족하면 더 하면 되겠죠? 너무 많이 입혀버리면 얘들이 색이 죽으니까 좀 살짝만. 자, 이거 옷을 입히다가 너무 허해가지고 색깔이 안 난다 그러면 이렇게 살살 털어서 해주면 되고요. 이제 계란 입혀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지요. 자, 달궈진 팬에 좀 기름을 두르고, 이게 금방 열이 세면요 색깔이 안 이쁘고 누렇게 타니까 불을 약하게 낮추세요. 이게 정성이 들어가야 어차피 이쁘고 맛나게 되지, 빨리빨리 하면 음식이 좀 그러네요. 계란물이 흘리니까 이렇게 대서 여기다 대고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고 딱 붙도록. 만약에 떨어졌다 그러면 계란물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세요. 그러면 쫙 붙어가지고 이쁘게 되겠죠. 이렇게 손으로 또 뜨거울 수가 있으니까 아니, 안 붙은 부분은 계란물 조금 이렇게 입혀주고, 센 부분은 좀 눌었네요. 자, 기름이 조금 너무 마르면 얘가 뻣뻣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방울씩 찌그러가면서 하세요. 자, 색깔이 이쁘게 나오죠?
자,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자, 꼬지가 쉬운 듯 하면서도 이렇게 색상나기, 색상 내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긴 하죠. 근데 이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가루가 많이 묻었으면 털어버리면 되고, 또 불을 약불에서 이렇게 살살 지져내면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. 그러면 한번 맛나게 해보세요.